이제 우리가 아두이노와 LED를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발광 다이오드는 우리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머리와 뭐 다리가 이렇게 있는 것들을 우리가 발광 다이오드라고 하는데, 이미 강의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우리가 발광 다이오드는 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리가 이렇게 긴 것과 짧은 것이 있는데, 일단 다리가 긴 게 플러스고요. 다리가 짧은 쪽이 마이너스입니다. 그래서 다리가 짧은 쪽은 우리가 그 라지, 그 아두이노에 보시면 이 그라운드라고 하는 게 있는데, 이 그라운드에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다리가 긴 쪽은 십삼 번 핀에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리가 긴 쪽을 십삼 번 핀, 다리가 짧은 쪽을 그라운드에 연결을 하시면 되죠. 그 다음에 연결하실 때는 일단 우리가 이제 전기적인 소자들을 연결하실 때 전원을 일단 뽑아주시고 연결을 하신 후에 연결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먼저 연결을 하시고 난 이후에 우리가 컴퓨터와 아두이노를 유에스비를 연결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불이 기본적으로 들어오게 돼 있는데, 이게 아두이노를 우리가 구매하시면 기본적으로 들어와 있는 어떤 그러한 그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그 스케치를 여러분들이 일단 구동을 하셔가지고요, 프로그램을 짜셨다고 하면 다음과 같이 이 스케치에서 우리가 이 다운로드, 그러니까 그 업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이 코드가 밑에 보시는 것처럼 자동으로 컴파일 돼서 일단 아두이노로 넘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아두이노로 넘어가고 난 이후에 일단 지금 이 업로드가 끝나게 되면 기본적으로 코드가 실행이 되게 되는데, 뭐 다음과 같이 이렇게 계속 깜빡깜빡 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